사업 계획서에 포함되어야 될 내용 중에 아이템 소개 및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성공 가능성이 높은 아이템이어야 하죠. 그러니까 이미 너무나도 많은 사람 다 하고 있는 거를 하기보다는 어떤 성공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아이템을 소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야 나도 하는 의미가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입니까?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양식에 다 사실 요구하는 제목들이에요. 그러니까 무슨 사업을 하는 겁니까? 이렇게 하면서 답변 다는 거고, 그다음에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? 뭐 이러면 이제 그거를 하는 거죠. 뭐, 아, 이런 것 때문에 불편하다 하는 것들을 내가 이때 사실 실제 경험을 좀 얘기하는 게 좀 도움이 됩니다. 그러면 뭐 진짜 겪었던 일이니까 좀 더 말하거나 발표할 때 아니면 이런 사업계 녹일 때 좀 더 현실감이 있어요. 그리고 그래서 이걸 내가 해결해 보려고 사업 시작하게 됐다라고 하면 동기도 뭐 좀 충분한 것 같고요. 그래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인 건지 설명을 하면 되는 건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아이템 소개할 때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게 이제 아이템 소개라는 뜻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해결 방법은 무엇인가? 뭐 이런 게 불편했는데 내가 생각하는 이런 기술을 도입하면 뭐, 그러니까 제가 너무 이게 아이디어들이 막 저도 머릿속에 막 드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좀 이것 저것 이렇게 얘기하면 좀 약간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해결 방법은 뭐 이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. 뭐 이런 게 있어야 돼요. 이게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본인이 하려는 사업에 녹여들어서 쓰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가 지금 하려는 이 사업 아이템이 됐을 때 어떤 개선점이 있는 것인지, 결국에는 그 전과 없었을 때와 생기고 나서 후의 상황을 그려드려야 평가위원들 또는 투자자들조차도 뭐 아는 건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하면 개선점은 무엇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좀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중요하죠. 그러니까 결국 돈 내는 소비자가 이 서비스, 이 아이템을 활용함으로써 어떤 가치를 누릴 것인가. 그냥 만족감 또는 뭐 여러 가지 있겠죠. 불편함을 어쨌든 내가 겪었던 일을 내가 해결해 보려고 이 사업을 뛰어든 거니까 나랑 비슷한 상황에 닥쳤을 때 이런 분들은 이제 도움을 받을 것이다. 이런 식으로 설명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핵심 기술과 경쟁 우위는 무엇인가. 뭐 우리 흔하게 뭐 SWOT 분석, 뭐 좀 지난 얘기긴 하지만 뭐 SWOT 분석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역량, 아 제가 사실은 뭐 어떤 대기업에서 이런 기술을 주로 하던 사람인데 이런 경험을 통해 겪다 보니 이거 내가 하는 일과 유사한데 이런 계기로 해서 했습니다. 그래서 핵심 기술은 뭐다? 뭐 그냥 4차 산업, 뭐 빅데이터, 뭐 AI 뭐 이런 것도 보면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 어쨌든 실제로 평가위원들도 다 그 분야에서 전문가세요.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모를 리가 없는 내용들이 대부분일 겁니다. 그래서 어쨌든 그런 것들을 내가 갖고 있는 게 뭔지를 정확하게 알려주시고, 그다음에 이건 나만 알고 있어. 그러면 경쟁 우위는 뭐 무조건 확보하는 건데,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면 아 근데 제가 뭐 이미 경험, 그러니까 경험치가 많다라는 이제 업력, 뭐 경험, 어느 정도인지 이런 것들을 해서 경쟁 우위를 살피는 게 좋아요. 저는 이거를 좀 뭐 혹시 또 다른 뭐 제조업이든 뭐라고 하면은 좀 싸게 원재료를 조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뭐 이렇게 해서 경쟁 우위를 해줘야. 그러니까 계속 제가 설명드리는 거죠. 이렇게 계속 쭉 써보셔야 내 사업이 어떻게 이거 진짜 되겠다, 아니면 아 이건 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드니까 이런 아이템 소개 및 비즈니스 모델을 쓰는 이거부터 쓰시면서 계속 내 사업을 계속 반추, 뭐 검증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일단 아이템 소개 및 비즈니스 모델 목차는 분명히 들어갈 거고, 그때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서 쓰시면 사업계획서 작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